안녕하세요. 매달 통장이 텅텅 비는 이유, 혹시 불필요한 지출 때문 아닐까요? 오늘은 누구나 바로 실천 가능한 절약 꿀팁 5가지 깔끔하게 알려드릴게요. 돈 모으는 첫걸음, 절약부터 시작입니다. 1. 지출 가계부 쓰기. 절약의 시작은 나의 지출 파악. 하루하루 뭘 썼는지 기록하면 쓸데없는 소비가 보이기 시작해요. 어플도 좋고 손으로 써도 돈 쓰는 습관, 눈으로 확인하면 절약 자동으로 됩니다. 2. 소비 전 3초 멈춤. 뭐 살 때 이거 진짜 필요한가? 딱 3초만 멈춰서 생각해보세요. 충동구매를 막는 가장 쉬운 방법. 특히 온라인 쇼핑할 때 필수입니다. 3. 고정비 줄이기. 핸드폰 요금제, 구독 서비스, 보험료 매달 나가는 고정비 점검해 보셨나요? 필요 없는 구독 끊기, 저렴한 요금제로 바꾸기. 이거 하나만 해도 연간 수십만 원 아낄 수 있어요. 4. 현금이나 체크카드 사용. 신용카드보다 체크카드 현금 사용해 소비 실감이 확 나기 때문. 심리적으로 덜 쓰게 되는 효과가 큽니다. 카드 할부 등호 돈 빠져나가는 구멍 줄여야 해요. 5. 목표 설정 플러스 보상하기. 일달에 30만원 아껴서 투자하기. 5만원 절약하면 맛있는 거 먹기. 작은 목표 플러스 보상 세우면 절약 재미 붙습니다. 절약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습관이에요. 돈은 아껴야 불어납니다. 지금 소개한 절약 꿀팁 5가지 하나라도 실천하면 지갑 두둑해질 수 있어요. 절약은 결국 부자 되는 첫걸음. 지금부터 시작해보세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